근데 이제 보통 타 업체나 이런 데 보면 엄청 화려한 걸 많이 시켜. 처음 올 때부터 그냥 다 기술만 시켜 그냥.
실제 플레이에는 솔직히 좀 활용도가 많이 떨어지니까 그런 기술들이.
그런 게 안 나오지. 야, 일반인들이 그 100번 해도 안
배우는 거는 배울 수 있는데 사실 결국엔 기술이라는 것도 배울 때는 되지만 그거를 결국 빨리 써야 통하는 거잖아. 근데 그 과정까지가 사실 너무 걸리는 거죠.
그렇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Tiago Kim입니다. 오늘은 하이라이트 스포츠 클래스에서 코치를 맡고 있는
너무 너무 먹고 있네. 네.
괜찮아요.
Tiago Kim 김수혁 코치고요.
그래서 저는 하이라이트 코치를 하고 있는 풋도리 박은강이라고 합니다.
예.
두 분이서 하이라이트를 한다고 해서 하이라이트 처음에 시작한 계기가 어떻게 돼요?
네. 일단 은강이랑 친하니까 둘 다 지도자를 하고 있고
근데 타이밍이 좋았던 것 같은데 둘 다 하고 싶은 생각이 좀 갖고 있었다가.
레슨에 대해서.
네.
하면서 한 게 이제 벌써 그래도 1년을 버텼네. 1년 넘었지, 1년 넘었지.
1년 버텼죠. 1년 넘었죠.
1년 3개월쯤 됐지.
근데 왜 풋돌이랑 한 건지.
풋돌이? 아, 일단 나를 잘 따르고, 그다음에 일단은 난 기본적으로 축구 잘해야 돼, 코치가. 이용표 감독님이 한 말한 게 있잖아. 가르치고 배워보고 해본 사람들이 이제 지도를 잘한다, 이런 말이 있듯이. 그리고 또 지도자 자격증 다 있고, 지도자들이 많지만 지도자 자격증 없이 지도하는 사람들도 있고.
많죠, 많죠.
근데 사실 그게 없다고 틀린 건 아닌데, 사실 한번 강습을 갔다 오면은 이 세션 짜는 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정리가 되잖아. 이야기가 된다는 거지. 그리고 레슨도 워낙 많이 하고 있었어서 일을 하는 종류에 대한 결도 맞고.
풋돌이는 왜 티아고랑 하게 되는지.
저도 너무 좋아하는 형이기도 하고, 근데 수혁 형이 저한테 제안을 해서 저는 사실 고민 없이 바로 오케이 했던 것 같아요. 뭐 지도력이나 이런 것도 뭐 유튜브에서 나온 그대로 잘 가르치니까.
하이라이트의 뜻이 뭐죠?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가 약간 꺾은 거야. 영어를 콩글리시처럼 꺾은 거야. 하이 높게, 라이트 제대로. 그러니까 제대로 배워서 높게 올라가자. 약간 이렇게 실력을 높이자. 뭐 약간 이런 뜻으로. 이름이 중요하냐? 지도력이 중요하지. 우리가 잘 가르치면 그 이름이 멋있어 보이는 거니까.
하이라이트는 지금 어떻게 구성이 돼 있어요?
여성반 이제 한 타임 8시, 10시 수요일, 매주 수요일, 그리고 남성반 10시, 12시. 여성반은 좀 적고, 여성반은 만약에 다 나왔을 경우에는 9명, 10명 정도.
여성반
남성반은 있는 인원은 한 25명 정도인데 매주 훈련할 때 나오는 거는 15명 정도?
평균으로 나온 거는 15명?
레슨이 축구 위주예요? 아니면 풋살 위주예요?
그러니까 이게 좀 말이 많은데, 사실 요즘 여성 동호회들은 그 골때녀 같은 걸 보고 풋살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많잖아. 이걸 보시는 지도자들도 공감을 하겠지만, 많은 아카데미나 이런 우리처럼 사설 레슨을 여는 사람들이 풋살 뭐 여성팀, 풋살 동호회라고 열기는 해. 근데 사실 은강이도 풋살 선수, 프로 선수를 했겠지만 이 아마추어들이 볼 다루는 걸 배울 때 있어서 축구 기본기랑 풋살 기본기랑 그렇게 크게 다른 게 없단 말이지.
그래서 사실 발바닥이랑 이런 차이지. 근데 예를 들어서 풋살에서 뭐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을 배우기에는 사실 단계가 성인분들 오시는 분들은 그 단계까지 있는 분들은 사실 배우러 안 오거든. 네, 그럼 결국에는 내 기본기가 안 좋고 더 늘고 싶은 사람들이 오는 거기 때문에.
뭘 주로 사용하느냐가 다른 거지 뭘 가르치냐의 차이는 없거든. 그래서 우리는 이 친구는 축구를 은퇴하고 풋살에 더 접목을 했고, 난 계속 축구를 했기 때문에 가르치는 거에 있어서 두 가지를 다 염려할 할 수 있지. 그래서 우리는 공도 두 가지 다 쓰거든. 풋살공 한 분에게 꺼내놓고 축구공 한 분에게 꺼내놓고 같은 세션을 하더라도 본인이 원하는 볼로 하세요. 그치만 이제 기본기 같은 거 할 때 우리가 이제 추천을 하지, 그지?
컨트롤 이런 거 할 때는 사실 축구공으로 추천을 해요. 왜냐면 어쨌든 풋살을 배우러 오는 사람들도 풋살공은 사실 탄성이 없기 때문에 그냥 잘못 맞아도 사실 죽거든, 공이. 예, 그러니까 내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연습할 때 축구공으로 하면은 풋살공으로 했을 때 확실히 더 느는 게 보이기 때문에 축구공을 추천을 드리죠. 컨트롤이나 이런 거 할 땐.
두 분이 같이 하게 된 게 축구와 풋살이 만나서 뭔가 좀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 같이 시작을 한 거예요?
없지 않아 있지. 요즘 사람들은 풋살 단체 레슨 이런 걸 많이 찾아다니는데 가르치면 다 똑같은 거 가르치거든? 다 선수 출신들이, 그잖아? 물론 진짜 풋살 저기 어디야 프로팀에서 하는 아마추어 팀은 좀 다를 수 있어. 거기 근데 여성 회원들이나 남성 회원들 레벨 자체가 달라. 여기 이렇게 레슨비를 지불하고 오시는 분들은 기본기 배우러 오는 게 있기 때문에, 근데도 우리한테 찾아오는 레벨 정도는 사실 은강이가 막 이거 가르칠 그 레벨 분들이 오질 않아.
알려달라 하면은 충분히 다 알려줄 수 있지. 예, 근데 어쨌든 순서라는 게 있으니까. 패스도 안 되는데 드리블 어떻게 해? 예를 들어서.
그치, 이게 우리의 신념이야.
예.
드리블이 안 되는데 슈팅을 배우고 싶어하고.
예, 그렇지. 예, 그러니까 이런 과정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거를 배우기에는 저희가 어쨌든 그러니까 알려드릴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늘질 않아요, 나중에.
그렇지. 그치, 그치.
솔직히.
그래서 새로 오신 분들이 가입을 해도 제일 딜레마가 실력이 뒤떨어지거나 아니면 못 따라가는 경우들이 많은데,
저는 항상 새로 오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사실 또 제 있는 기존에 있는 성인분들한테 죄송하지만 새로 드시는 분들한테 거의 신경을 다 써요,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은강쌤, 그러니까 풋돌이는.
예, 왜냐면 그 분이 소외감을 좀 안 느꼈으면 해서 어쨌든 따라가는 단계가 좀 다르다 보니까.
그게 이제 우리 하이라이트를 오래 하시면 남성반도 좀 이제 붙박이 큰 형님들이 계시거든? 그럼 다 이해를 하셔.
그죠, 그죠.
이해를 하시고, 사실 근데 그분들도 이분들의 실력을 빨리 따라와야지 또 재밌게 또 다 같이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뭐
그치, 그치.
그럼 지금 혹시 금액은 어떻게 돼요?
금액?
약간 좀 예민한 질문이긴 한데.
아니, 안 예민해.
저희가 월 10만 원이요.
우리는
월 10만, 일주 주에 1회.
회당 25,000원인데 이제 뭐 5주차 있는 달은 그렇게 따지면은 12만 5천 원이잖아, 원래는.
그치.
근데 저희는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월 10만 원.
근데 다른 곳에 비하면 좀 싼 거 아니에요?
근데 더 싼 데도 있어.
좀 비슷한 것 같아.
뭐 예를 들어 여성반 막 싼 데 막 7만 5천 원 받고 뭐 5만 원 받고 6만 원 받고 이런 데 있는데, 근데 이거는 뭐 자신하는 부분이지. 지도 퀄이 다르니까.
단지 나는 딱 그 포인트인 것 같아. 진짜 그 사람을 얼마만큼 가르쳐 주려고 신경을 써주냐. 근데 그거는 배우는 사람이 알잖아요. 그 느낌을 받잖아.
그지?
이 사람이 나를 조금이라도 신경 써주는 게 느껴지는구나.
그지, 그지.
이게 느끼면은 사실 나는 그 사람들이 가입을 하는 거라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하이라이트 한번 오셔서 저희는 one day도 있으니까 오셔서 배워보시는 거는 저는 추천.
맞아. 우리는 그래서 릴스나 이런 걸로 바이럴을 못해.
네.
왜냐면 뭐 우리가 막 화려한 거를 가르치는 날이 있어. 우리는 커리큘럼이 달마다 주제가 있어.
근데 보통 겨울에는 지금 이제 이번 달까지 추울 때는 조금 사람들이 정적이지 않게 하는 훈련을 많이 하고 추우니까 야외에서 하니까 우리 눈이랑 비가 엄청 오지 않은 이상 다 야외에서 하니까. 근데 이제 봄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상반기에는 좀 기본기 위주, 하반기로 갈수록 스킬이랑 약간 슈팅 이런 거 위주로 이렇게 넘어가는 커리큘럼이 있는데 바이럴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화려한 게 아니잖아. 근데 이제 보통 타 업체나 이런 데 보면 엄청 화려한 걸 많이 시켜. 처음 올 때부터 그냥 다 기술만 시켜. 그냥 막 헛다리 두 번, 막 마르세 유턴에 콤비 플레이, 막 플립 플랩 막 이런 거 시키니까 사실 그런 거 인스타 릴스 알잖아.
플립플랩 뭐.
조회수 막 뜨는 거. 그러니까 우리는 릴스를 그래서 포기하고 게시물로 옮긴 이유가 우리는 그런 걸 안 가르쳐 주니까 실질적인 거
실제 플레이에는 솔직히 좀 활용도가 많이 떨어지니까 그런 기술들이
그런 게 안 나오지. 야, 일반인들이 그 100번 해도 안 나와.
떨어진다기보다 그거를 습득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죠. 배우는 거는 배울 수 있는데 사실 결국엔 기술이라는 것도 배울 때는 되지만 그거를 결국 빨리 써야 통하는 거잖아. 근데 그 과정까지가 사실 너무 걸리는 거죠.
우리는 하이라이트잖아. 제대로 높게. 그러니까 제대로 가르치고 이 사람들이 진짜 느는 걸 아는 순간, 그러니까 여성반 안 빠져나간다니까?
들어오신 분들은
진짜 졸라 잘해줬어 진짜로.
그리고 이거는 좀 데이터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지만 여성반 남성반 전부 다 오래된 사람이 많아요. 저희가 그리고 one day로 오시는 분들 중에 거의 10명 중에 한 8명은 다 등록을 하세요.
가입률 거의 90%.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어쨌든 데이터상 장담할 수 있다.
코칭에 서로 장점이 있나요?
일단 이게 어떤 코칭 스태프들이든 이게 둘 중에 한 명의 극명한 스타일이 좀 갈려야 돼. 그러니까 예를 들어 둘 다 희희낙낙하거나 둘 다 무서우면은 수업이 안 이루어져. 근데 나는 덜 유하게 대하고 사람들을, 그리고 풋돌이는 좀 더 다가가고 그다음에 동강이가 나보다 젊잖아. 그러니까 몸소 보여줄 수 있는 게 다 많아 나보다. 그러니까 선망을 할 수 있는 거지 지도자들을. 아 물론 그 사람들한테 나도 잘하고 얘도 잘하지만 우리가 같이 경기를 뛰었을 때 은강이는 보여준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가 세션에서 배운 것들 있지. 은강이가 말하면서 막 해. 오늘 배운 거, 오늘 배운 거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하라고 한단 말이야. 나는 거의 안 뛰거든 경기를. 은강이나 뛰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약간 플레잉 코치 느낌이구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게 일단 장점이 있고, 그리고 기술 커리큘럼 할 때는 세션을 거의 은강이가 짜지. 그런 게 장점이지.
스토리는
좀만 고민해봐도 돼요. <laughs> 장점은 확실히 강좌 컨텐츠를 많이 해서 그 사람들 모아놨을 때 말이나 이런 설명이나 그런 거를 정리를 되게 잘해서 포인트를 딱딱 집어줘요. 저 같은 경우는 행동으로 막 보여주면서 말 막 이렇게 좀 뒤죽박죽 섞이는데 한 번씩 말할 때, 근데 수혁이 형은 딱 성인분들이 딱 이해하기 쉽게 딱 포인트로 딱 얘기를 되게 정리를 잘 해주고 각자 가진 장점이 확실히 다르다 보니까.
정리가 딱 돼서 들어오고 싶은 분들에게 조언이나 해주고 싶은 말 있나요? 아니면은 아 내가 가면은 좀 클래스에 좀 뒤떨어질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좀 생각이 많으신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그러니까 보통 성인분들이 신청할 때 제가 그 입장이 돼봤을 때는 내가 가면은 따라갈 수 있을까?
그지.
첫 번째. 그리고 보통 다 그렇잖아요. 뭐 끊을 때 아, 해야지, 뭐 살 같은 것도 빼야지 하고 고민만 하고 사실 이게 잘 안 되잖아요, 그게. 그러다 보니까 근데 저희는 one day도 있기 때문에 즐겁게 그냥 한번 운동 배워본다는 느낌으로 오시면은, 그러니까 여기서 등록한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가볍게 좀 오셨으면 좋겠는? 네, 그리고 나머지는 사실 저희 역할인 거고.
부평 CHM 아레나입니다. 네. 구장 환경도 너무 좋고.
장점은 또 저희는 2개월 이상 등록하면 유니폼 제공을 해드려요.
유니폼 그냥 무료 제공.
무료로.
그리고 이번에 또 신상 유니폼을 우리가 지금 뽑았기 때문에 사실 주구절절 말보다는 한번 오시면. 레슨 몇 년 차야?
네? 저 레슨 지금 한 6년 됐죠. 6년.
네, 저 레슨 10년 차입니다.
와.
그러니까 저희가 직업이 크리에이터란 이유로 색안경 끼시거나 선입견 안 가지셔도 되고 저희 다 지도 자격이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반인이니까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일반인 코치니까 그냥 크리에이터를 빼면 그냥 사람, 아니 그러니까
우리? 그치. 일반적인 코치는 아니야. 유능한 코치.
네.
일반이란 단어 안 어울려요 우리에게.
피디님이 일반인이고.
그죠, 그죠, 그죠. 그러면 구장 가서 한번 레슨도 어떻게 하는지 제가 한번 촬영도 한번 해보고.
네, 좋습니다.
뭐 회원들이 혹시 불만이나 이런 거 있는지 한번 저도 한번 인터뷰를 한번 함으로써 지금 이 하이라이트의 이 실체를 낱낱이 한번.
오늘 2월 마지막 주 날씨도 좋으니까 화이팅 한번 해봅시다. 화이팅 합시다! 자, 그러면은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합시다! 에이. <laughs> 카메라 들었다고 이렇게 활기차진다고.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사람 맞춰 조깅. 워밍업이에요, 워밍업. 간단하게.
너 런닝. 자, go! 옆으로. 옆으로 발일자 앞에 무릎 내밀고 뒤꿈치 붙여서. 왼쪽. 한 발. Go! 앞으로 갔다가 백. 자, 끝까지야, 끝까지.
정말에 좀 약간 차별화를 두나요? 아니면 그냥
아니요, 사실 여성분이 더 잘해요. <laughs> 아니, 세션은 똑같이 항상 가져가고 조금 뭔가 뭐 개수적인 거나 남성분이 그래도 체력적인 부분에서 좀 더 괜찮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다르고 세션은 거의 똑같습니다. 네. 호흡하고 자, 나왔다가 기다렸다가 빵!
그러니까 이 사람 가만히 있지 말고 이 사람이 더 빨리 움직여야 돼. 이 사람 모르는 동안 빨리 잘 준비 해놓고, 오케이?
오케이, good. 자, 맞고 와서 하나, 둘, 아웃사이드 터치. 아, 잘한다. 너무 잘한다. 야! 자, 돌고 패스 오면 주고 접근, 턴. 가서 낮추고 쭉 밀다가 이렇게 주고 더 와서 줘야 돼. 자, 컷. 자, 호흡하고 오다가 원투, 한 번 더. 원투, 오케이. 자, 드리블, 오케이. 컷. 역습! 아이! 역습! <laughs> 예.
빵! 한 번 더! 빵! 오케이! 기술 일로 가야 돼? 오케이! 가서 턴!
평소에 이렇게 하는 거죠?
네.
뭐 카메라 있다고 뭐 과하게 하는 네.
이렇게. 그러니까 말했잖아요. 저희가 가는 게 아니고 회원분들이 지금.
아, 회원분들이 카메라 의식해서.
네. 네.
구력이 어떻게 되세요?
10년?
10년.
2년?
한 5년, 6년?
저는 한 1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15년. 혹시 하이라이트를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
인스타그램 통해서 우연치 않게 알게 됐어요.
여기 옆에 있는 언니 따라서 왔어요.
네.
집 근처에서 시간대 맞는데 찾다가 인터넷 검색하다 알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럼 지금 혹시 뭐 활동하시는 팀이 있나요?
아니요, 따로 없습니다.
저는 뭐 클럽팀 이런 데 있었어 갖고 거기서 활동하고 따로 레슨은 여기가 처음인 것 같아요.
네.
회사에 팀이 있습니다.
아, 회사 팀.
회사에는 비밀로 하고 있는데 좀 늘었다 이런 얘기를
그럼 오늘부로 알려지는 건가요 이제?
이 훈련이나 이런 좀 세션은 좀 어떠신 것 같아요?
네. 코치님들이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알려주시고 잘 됐을 땐 잘 됐다, 못했을 땐 못했다 정확하게 찝어주셔서 실력 향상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선수들이 하는 훈련을 하니까 좀 새롭고 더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원래 잘 이런 거 소화 못하는데 또 잘 해주셔가지고
유능하신 코치님 분들이 너무 잘 가르쳐 주셔서 정말 기본부터 가르쳐 주시고요. 제가 지금 배우는 부분은 좀 선수 출신들이 할 수 있는 부분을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배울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불만 사항은 없나요?
아직은 없어요.
아직은?
전혀 없습니다.
지금 다 만족하고 있어가지고 따로 개선 그런 건
지금 너무 만족하고 있고 너무 잘 배우고 있어서 사실 오늘도 좀 멀리 여행 갔다 왔는데 힘들었는데 오늘도 배우고 싶어서 왔습니다. 너무 잘해주시고 앞으로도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
처음 오시는 분들에게 혹시 뭐 좀 간단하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나?
그냥 아무 부담 없이 그냥 다 코치님들도 편하신 분들이고 친절하게 잘 해주시니까 그냥 편하게 찾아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은 코치님 분들이 두 분이나 계시니까 아마 수준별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부족하다고 느껴져도 이렇게 나눠서 해주시니까 충분히 참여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꼭 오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가격도 너무 합리적이고 여기 두 분 다 유명하신 분들이라 너무 밖에 자랑하기도 너무 좋아서.
네. 그럼 이제 회사분들한테 이제 자랑하시는 건가요?
아, 좀 고민되긴 하는데 <laughs> 같이 데리고 오겠습니다.
무조건 와보시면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되니까 꼭 와주시길 바랍니다.
저만 알고 싶은 맛집 같은. 네. 너무 잘 가르쳐주세요.
네.
자, 여러분 열정 넘치는 지도를 보셨나요? 오늘 날씨가 이제 풀려가지고 회원들이 또 이렇게 즐겁게 활기차게 또 훈련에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이렇게 수업을 열심히 재밌게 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매주 수요일 인천 CHM 풋살장에서 여성반 8시, 10시 그리고 남성반 10시, 12시에 진행하니까 많이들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들 신청하시기 전에 부담을 좀 많이 갖는데 저희가 one day도 있으니까 그냥 한번 나와서 배워본다는 느낌으로 가볍게 나오시면은 나머지는 저희가 성인반 안에 들어오게끔 알아서 잘 해드릴 테니까.
이걸 문의 방법은 여기 띄워줄 거예요. 인스타그램 하이라이트 스포츠 DM 또는 풋돌이나 Tiago Kim한테 개인 DM을 주셔도 좋습니다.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열정만 있으면 돼요. 초보자 다 상관없으니까.
네.
네, 언제든 문의도 해주셔도 되니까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라이트 스포츠.
이게 원래 있는 거야? 하이라이트.
없어. 나 그래서 깜짝 놀랐잖아.